해석과 교훈과 적용이라고 하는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이 말씀을 정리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저희들이 갖고 있는데, 먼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해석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에서 또 오늘 글에서 제일 먼저 만나는 것은 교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11장 4절에 보면 인간들이 바벨탑을 쌓으면서 우리의 이름을 내고라는 문장이 나옵니다. 인간들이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유는 인간들이 스스로 문명을 발전시키면서 그 발전된 문명 앞에 자신들이 스스로 이룬 것이다 라고 하는 자고가 생기게 된 거죠. 역청이라고 하는 건축 재료가 여기 처음 등장하는데, 이 역청은 진흙을 대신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문명이 극도로 발전하면서 이 진흙이 역청으로 대신하게 되면 벽돌을 역청으로 쌓게 되면 수천 년을 이 벽돌집이 지탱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문명의 발달이 곧 인간의 교만으로 이어지는 과정을 보여주는 대목이 4절 말씀이고, 역청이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인간이 문명을 통해서 교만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라는 부분도 우리가 유의해서 봐야 될 부분입니다. 탑 꼭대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면 문제가 없겠죠. 옛날 지구라트라고 하는 것들도 보면 그 위에 신께 제사하는 높은 제단이 있었습니다마는, 인간들은 이 탑을 만들면서 그 꼭대기에 하나님을 제사하는 예배하는 곳을 만들기보다는 자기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높게 높게 쌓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름을 짓는 분이 누굽니까? 대체로 이름을 짓는 분들은 다 누구냐 하면 다 할아버지 아니면 아버지가 그 이름을 짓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을 짓는다라고 하는 말은 곧 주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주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은 곧 그 사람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보면 이름을 내자라고 하는 말, 이 말은 곧 무엇을 얘기하는가 하면 이름을 짓는 자의 지배를 받지 않고, 즉 하나님의 지배를 받지 않고 이제는 내가 지배하는 세상을 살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을 내자, 이름을 짓자, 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하는 처사를 우리 인간들이 보여주었다. 인간들의 욕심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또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도시를 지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시 건설하기를 그쳤다. 여기에 도시라고 하는 말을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도시라고 하는 곳은 경쟁이 있는 곳, 서로 갈등이 있는 곳, 화폐를 중심으로 운영이 되는 곳, 인간다움을 고양시키는 곳이 아니라 인간다움을 황폐하게 만드는 곳, 그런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도시는 긍정적으로 쓰여진 말이 아니라 인간다움을 황폐하게 만들고 경쟁하고 갈등하는 곳으로 만들었는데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치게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 26절까지 읽었습니다마는 성경을 보면 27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 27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들 보시면 셈과 데라의 족보가 나옵니다. 데라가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의 아버지죠. 나홀과 하란과 아브라함을 낳았던 사람 데라입니다. 이 데라의 족보가 나오는 이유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 이 말씀 이후에 셈과 데라의 족보가 나오느냐? 이 이야기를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데라, 그가 왜 나왔을까? 여기서 이 셈 족보가 나오는 이유는 창세기 4장 어저께 읽었던 그곳에 보면 아담의 후손들의 족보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이 셈의 족보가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구원의 일하심을 셈 족속을 통해서 이어가시겠다고 하는 분명한 의지를, 뜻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셈 족보를, 데라의 족보와 셈 족보를 여기에 싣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데라, 아브라함까지 이어지는 이 데라의 족보를 여기에 기록을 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그의 분명한 뜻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셈 족보 그리고 데라의 족보를 싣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또 이 데라의 아들들 가운데에서 제일 먼저 죽은 친구가 등장을 합니다. 하란이라고 하는 친구인데 이 하란이라고 하는 데라의 아들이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죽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곧 아브라함의 이야기에 하란의 아들 롯이 등장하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것을 예측하게 만드는 글이기도 합니다. 이 하란의 아들 롯이 아브라함과 줄곧 같이 다니면서 갈등과 또 아브라함과 함께 소돔과 고모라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는데, 그 롯의 아버지가 아버지 데라보다 먼저 죽은 아들 하란이라고 하는 친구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27절 말씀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족보들이 나오는 이유도 간단하다. 셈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속사를, 구원의 일을 이끌어 가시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11장에 나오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잘 해석을 해드렸는데, 우리 교훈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이라고 하는 아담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은 아다마라고 하는 것이 아담의 원래 이름이었죠. 흙으로부터 왔다, 흙이다라는 뜻의 이름인데, 이 이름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이시다라는 뜻이죠. 창세기 12장 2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뭐가 있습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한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는데, 그 이름을 창대케 하신다라고 하는 그 뜻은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창대케 높여주신다, 높여주시는 분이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내 스스로 내 이름을 높이는 사람, 그 사람은 이 세상엔 아무도 인정받지 못하고 누군가에 의해서 내 이름이 높여지고 알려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창대케 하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창세기 12장 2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어서 말씀하셨는고 하면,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말은 복의 샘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복의 샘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끊어지지 않고 계속 나오는 그렇게 샘과 같은 복이 있는 그 사람으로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신 것인데, 저는 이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을 보면서 항상 생각하는 것은 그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복을 주시는 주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곧 우리의 주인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교훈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문명 발전을 그렇게 문제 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발달된 이기를 쓰는 거, 이걸 하나님은 문제 삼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과학의 지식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는 이 도시를 건설하고 탑을 건설하는 것을 보시고 내려오셔서는 그걸 보시기만 하셨지 부수어 버리지는 않으셨습니다. 파괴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쓰는 언어를 혼잡하게 하심으로 건축을 중지시키신 것이지 그 도시나 탑을 파괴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들이 문명의 이기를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전혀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컴퓨터를 쓴다든지 여러분이 핸드폰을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하신다든지 또 혹은 자동차를 타고 다니신다든지 혹은 여러 가지 문명의 이기들을 우리가 지금 활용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탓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보다 더 중요한 것은 편리를 추구하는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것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이크를 쓰고 우리가 환한 전기를 쓰면서 이렇게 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탓하시지 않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 이 빛을 보면서 하나님의 빛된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빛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삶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편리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인간들의 생각을 하나님은 막기 위해서 언어를 혼잡하게 만드신 것이지, 여러분들이 쓰는 인간이 발명한 이 편리함은 하나님이 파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교훈받게 됩니다. 또 하나 우리가 하나 더 교훈받는 것은 우리 인간이 참으로 이상한 것이 편리함을 위해서 문명의 이기들을 발견하고 또 발전시켜 나가는데 그렇게 발전시켜 나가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문명의 발달과 이기를 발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아는 대로 나가지 않고 인간의 교만으로 나간다는 것이 제일 큰 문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잘 살게 된 게 우리가 잘나서 잘 살게 된 게 아니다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생각입니다. 물론 우리가 허리띠 졸라매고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이 열심히 사셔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만큼 된 것은 분명합니다마는 무엇보다도 근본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했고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을 축복하셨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 큰 나라 우크라이나라고 하는 나라도 가난하고 힘이 없어 턱없이 정말 속절없이 러시아에게 침공을 당하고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나라도 강한 나라가 되어야 되는데 약소국이라고 하는 그런 명예를, 그런 멍에를 다 떨쳐버리고 이제는 강소국이 된다라는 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도 강한 나라가 되어야 됩니다. 힘없는 나라는 종이 조각 믿고서는 남아날 수가 없습니다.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힘이 없으면 평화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힘이 없어도 말로만 이 평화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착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는 역사의 교훈을 알고 있습니다. 힘 없으면 속절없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말이죠, 이 힘 있는 것을 가지고 자기가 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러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를 더하셨다라는 분명한 은혜의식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적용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발걸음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바벨탑으로 가지 마십시오. 우리 믿음의 발걸음은 하나님을 향한 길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길이 되어야 되지, 인간의 교만을 드러내고 이름을 드러내는 바벨탑을 쌓는 것으로 우리 인간의 발걸음을 향하게 해서는 안 된다. 우리 여러분 모두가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의 발걸음을 옮겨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습니다. 교만을 사랑하는 사람 피해야 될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 삶에 교만한 부분은 없는지, 내가 누리고 있는 것 때문에, 내가 배운 것 때문에 내가 교만해지지는 않았는지 잘 생각해 보시고 오늘 이 아침 시간에 더 겸손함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성도로 살자, 이렇게 다짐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그 삶이 복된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의 발걸음을 걷겠다 다짐하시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을 살겠다, 두 번째로 그렇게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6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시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디모데전서 6장 15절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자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 하나님을 향해서 걸어가는 믿음의 발걸음, 이 발걸음이 내 발걸음이고 내가 항상 내 삶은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권자이시다. 내 이름을 높여주시는 분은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이른 시간에 멀리 강화도에서 날라오신 우리 박경식 장로님 감사합니다. 잘 <laughs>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어제도 우리 이철의 장로님이 스타트를 잘 하셔서 오늘 우리 장로님도 잘 읽으셨는데 낭독하시는 장로님들을 위해서 틈나는 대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은혜로운 시간 되기를 바라면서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 내일도 즐거운 마음으로 아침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